곧이어 도착한 구급차와 구급대원 앙엘은 능숙하게 현장을 수습하는데요. 앙엘은 미래를 약속한 여자친구인 파네와 함께 살고 있지만 질투에 화신 앙엘은 그녀에게 온 모든 연락이 신경 쓰이는데요.

자 신의 문제를 인정하지 않고, 반 애에게 검사 결과를 숨기는 앙헬. 그때 반 애의 핸드폰이 울리고, 그녀의 핸드폰을 훔쳐 보며 사생활을 파헤치고, 그렇게 찝찝한 기분을 안고 구조에 나서는 앙헬. 자, 그 부상자를 살리기 위해 노력하는 앙헬과 속도를 올리는 동료 카르도 그때 부상자가 경련을 일으키고 예상치 못한 큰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되어버린 앙일 그와 그녀는 큰 슬픔과 절망에 빠지는데요. 야로베토 사고 이후 앙헬은 낮아진 자존감과 함께 반해를 향한 의심은 더욱 커져가고 며칠 후 반해에게 버려질까 두려웠던 그는 핸드폰을 해킹해 감시하는 앱을 알게 되는데 어 네. 그녀가 반에에게 신부름을 시킨 앙엘은 그녀가 자리를 비운 사이 그녀의 핸드폰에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하는데 성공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그녀는 출근을 위해 집을 나서고 앙엘은 본격적으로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밤에는 앙엘에게 이직을 제안받은 사실을 말하고 서로 다른 생각 때문에 두 사람의 갈등은 더욱 깊어 그날 밤 엄청난 통증에 잠에서 깬 앙일 급하게 진통제를 찾아보지만 비어 있는데요. 통증을 참으며 진통제를 찾아 입에 털어놓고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한데요. 무슨 이유인지 진통제를 침대 아래 숨기는데 다음날 아침 퇴근해서 돌아온 반에 봉어 모초 놀어리면서 가돌보트를 갈망 들어봤어요. 앙은 그녀를 자극해 자신만 신경 써주길 바랬던 것인데요. 얼마 뒤 그는 바네와 친구의 통화를 듣게 되고. 위기를 직감한 앙헬은 그녀에게 특 Hola. ¿Qué haces? Tu comida preferida. Ponte el vestido que te regalé. Hoy es una noche especial, mi amor. Estás guapísima. Voy a luchar por recuperarme. He pedido cita en el centro de reproducción asistida y tendremos el hijo que estábamos buscando. Voy a hacerte feliz. Te lo prometo. 자신의 의지와 함께 진심을 담은 사과를 하며 두 사람의 사이는 회복되는 듯 하지만 앙엘이 샤워를 하던 중 반에는 수상한 알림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자신의 핸드폰과 동시에 울리는 알림 소리 그리고 잠시 후 앙엘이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포로미 끼친 그녀는 급하게 짐을 챙겨 집을 나갈 준비를 하고 그 사실을 알리 없는 항일은 해이나야 암기 가득한 집착으로 인해 혼자 남겨진 앙헬 바넬를 향한 분노와 잘못된 사랑으로 인해 완전히 돌아버린 그는 말레기 그녀를 미행하던 중 자신의 동료였던 리카르도와 연인 사이임을 알게 되고 둘 사이에 아기가 생겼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는데요 앙헬은 배신감과 함께 참을 수 없는 수치심까지 깁니다 얼마 후바넬를 찾아간 앙헬은 공정심을 유발한 후 그녀의 물건을 핑계로 집 안으로 들이는데, 모든 게 계획이었던 그는 그녀의 엉덩이에 주사를 놓은 뒤 납치해버리는데요. 앙엘은 질투로 인해 엄청난 일을 저질러 버리고, 화내를 <laughs> <laughs> 찾는 니카르도에게 이별 통보까지 해버리는 앙엘. <laughs> <laughs> 며칠 뒤 이웃 노인 비센테가 찾아오고. <불 nominated> <laughs> <laughs> 앙헬은 <fighters> 대충 둘러대며 돌려보내고. Ya sabes. <laughs> 아, ya. 위기를 넘기는데요. 리카르도까지 앙헬을 찾아오는데. <laughs> <dimensional> <bakalım> 몸이 불편한 그를 의심하지 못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앙엘은 반의 다리를 자신과 똑같이 일시적으로 마비시켜 버리는데요. tranquila, no e permanente.

와인 잔으로 그의 뚝배기를 깬후 필사적으로 도망치는데요. <Slack> 하지만 얼마못가 마취제로 인해 정신을 잃습니다. 그때 울리는 초인종 소리. 센테를 아, <목마> <목마> 음, 아, 유인한 후. <목마> 살해 후 사람을 불러 시체를 처리해 버립니다. 모든 게 끝인 줄 알았던 그 순간 경찰이 양이를 찾아오고 바네사 프소아 리카르도 마르틴. e r 가 보냈던 문자가 수상했던 리카르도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은 몸이 불편한 그가 범인일 이 없다고 생각했고. 리카르도가 걸린 돌이었던 앙엘은 그의 집으로 찾아간 후. 약물을 써서 그를 사례에 버리는데요. 모든 장애물을 처리한 앙헬은반네와 둘만 남았고 그러미로기아이네는 모든 걸 포기한 척앙헬을 안심시키며 행동합니다. 요 그녀는 화장실에 있던 손톱깎이를 숨기는 데 성공합니다. 그날 밤. 아니, estás ardiendo. <놀람> A la farmacia. 앙엘이 자리를 비운 사이 숨겨 놓았던 손톱깎이를 꺼내고 손발이 묶여 있는 밧줄을 자르기 시작합니다. <놀람> 침대 위에 있던 드라이버를 이용해 문을 부수고 드디어 지옥 같던 집에서 가까스로 빠져나오지만 집으로 돌아온 앙헬에게 들켜버리고 말죠. No! 두 사람은 끈질긴 사투를 벌이고 붙잡혀 버리는 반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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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한다는 의지로 필사적인 그녀는 앙헬을 계단 아래로 밀어 떨어뜨리는데 성공합니다. <laughs> 앙헬은 전신마비 환자가 되고 que a f o r t u n a d o 반해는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laughs> 끝나지 않을 복수를 암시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